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는 게 맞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문이 보이겠죠? 심지어는 뭐 창이 이렇게 있든 뭐 이런 디자인을 하는데 아예 해서 그냥 징크로 쫙쫙 쫙쫙 라인을 맞춰서 이제 접어버린 그런 공동터파 만드는 게
이현욱님을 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이 집은 좋네요.
일지 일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일 번 갑니다. 오랜만에 일 번 갑니다. 어, 두 동인가요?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고 한 동이에요. 한 동. 그래서 이제 약간 애매한 <laughs> 디귿자, 약간 애매한 디귿, 땅이 길어요. 조금 길죠. 긴 거에 약간 애매한 디귿자지. 평면도 보시면 좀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는 이제 주차장이 있고, 여기에 이제 조경이 한 조그만 이제 마당이, 여기 이제 여기 조그만 마당이 있는 거죠. 중정이죠. 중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입구는 이래요. <laughs> 입구는 이래요. 오, 마당. 이거 저 얘기했죠. 차라리 이 콘크리트, 그래서 그냥 미장으로 그냥 정리하는 게 어떠냐. 옆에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틈은 이제 자갈 신축 딱 줘서 깔끔하게 끝내는 방법. 일본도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걸 뭐 칼라 무늬를 할 거냐, 뭐, 뭐 벽돌을 쌀 거냐, 뭐 돌을 깔 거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차피 주차장이잖아요. 주차장이고 여기에 이제 조경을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근데 이 집의 특징이 재밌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길에서 뭐 창도 없고 되게 일본 건축은 좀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폐쇄적인 게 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 이제 이게 왜냐하면 도심지에 있는 단독이잖아요. 단독주택이다 보니 뭐 전원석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쨌든 프라이빗한 공간을 최대한 만드는 거를 중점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되면 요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현관이 되게 재밌습니다. 현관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건 뒤에죠. 이제 남향인 건 남향에 이제 여기가 이제 일 층, 이 층이고 여기 앞에가 이렇게 있는 거고, 앞에 그 고기, 앞에 그 부분이 이제 주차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징크, 징크죠. 징크로 다 덮어버린 케이스입니다. 징크죠. 다 깨끗하게 덮어버린 건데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high and low, 높고 낮은. 그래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아까 길에서 봤을 때 이게 벽으로 하나의 가벽이 있는 겁니다. 가벽이 있어가지고 요게 지붕이 있는 테라스 포치인데 보이지 않는 거죠. 현관문이 안 보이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기둥 박아서 오픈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잖아요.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는 게 맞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문이 보이겠죠? 심지어는 뭐 창이 이렇게 있든 뭐 이런 디자인을 하는데 아예 해서 그냥 징크로 쫙쫙 쫙쫙 라인을 맞춰서 이제 접어버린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게 가운데 이제 중정이 있는 거죠. 가운데 중정이 있고 여기에 이제 이 경사면을 살린 거실 주방이 있고 여기는 높잖아요. 높은 볼륨 중에 이 계층이 있는 거죠. 올라가면 테라스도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평면도를 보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보시면 여기죠. 아까 그 차 콘크리트 바닥이죠. 두 대고 여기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가는 요, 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천팔백이십이죠. 어, 일본의 중목 구조는 천팔백이십, 구백십 간격의 모든 그레이드가, 그레이, 그, 그리드가 맞춰져 있는 거죠. 왜냐면 골조 공사비를 줄이기 위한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이제 보시면 천팔백이십, 요런 계단실도 천팔백이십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아, 왜 이렇게 계단 폭이 천팔백이십에 맞추다 보니 그런 거예요. 화장실도 구백십이야. 구백십. 근데 구백십이라는 게 양쪽에 벽 두께가 있어요. 그러면 오십, 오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까니까 이게 사실은 팔백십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되게 어우 왜 이렇게 좁게 어, 막 모든 컴팩트한 도면을 그릴 수 있는 거죠. 천팔백이십에 천팔백이십에 목욕탕, 목욕탕 있는 공간이 있고, 이게 이제 구백십은 너무 좁으니까 구백십을 절반을 잘라요. 사백오십오죠. 구백십 더하기 사백오십오. 그래서 천삼백오십오. 뭐 이런, 이런 숫자가 이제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면대, 여기는 세탁실 이렇게 되는 거죠. 삼천육백사십이죠. 삼천육백사십 해가지고 주방인데, 일본은 특이한 게 앞에, 앞에 이제, 이제 싱크볼과 후드가 있는데 뒤에는 그냥 서랍장이에요. 서랍장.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 어, 그 주방의 폭이 육백, 육백이거든요. 육십 센티미터죠. 육백 밀리미터를 쓰는데 뒤에도 원래 우리나라는 육백 밀리미터 씁니다. 그래서 모든 면이 육백에 주방 가구를 하는데 일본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앞에는 주방 가구를 하고 뒤는 그냥 일반적인 서랍장, 그냥 장을 해요. 그래서 뭐 사백이냐 삼백이냐. 그래서 이게 얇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천팔백이십에 이게 다 들어가요. 안 그러면 이게 육백 놓으면 이게 튀어나와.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흐름으로 여기 이제 다용도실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육백 그리드고 여기는 삼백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 이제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해서 지붕이, 요 공간은 어찌 보면 지붕이 있는 테라스입니다. 지붕 있는 테라스죠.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면 일로도 들어가요. 일로도 들어가는데 요게, 여기 이제, 이제 옷걸이, 무슨 신발장, 창고 이런 역할을 하죠. 요걸 통해서 다용도실을 갈 수 있고 주방으로 갈 수 있게끔 이런 기본적인 이 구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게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합니다. 여기는 하나의 또 창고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엘디케이인 거죠. 그러니까 주방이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L, D, D로 K. 그래서 요거는 되게 넓은, 어떻게 보면 구 점 삼 미터예요. 구 점 삼 미터에 어떻게 보면 높고 넓은, 그러니까 일본 치고는 꽤 공간이 넓은, 그러니까 주방인 겁니다. 아니, 저, 저 거실인 거죠. 되게 넓은 거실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삼천육백에 삼천육백사십이죠. 그래서 요 공간이 아까 그 중정, 요 복도를 지나가면 요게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있고 요 창이 아까 그 공용 주차장, 동네 마을 주차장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건 드레스룸이죠. 삼천육백에 당연히 천팔백이십 그리드인 거죠. 그래서 여기 일 층이 이십육 평, 그러니까 거실, 주방, 어, 화장실, 메인 화장실인 거죠. 계단하고 안방이 있는 게 이십육 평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 여기 화장실이 다 큰 거잖아요. 요게 이제 일본의 전형적인 평면도죠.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는 일본이 효율적으로 단독주택의 그 노하우가 발전한 거거든요. 우리가 배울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층 올라가면 이 층 간단합니다. 요 계단에 여기 아이 방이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지금은 어리니까, 어리니까 요 중간에 문이 없죠. 나중에는 막아서 여기다 문을 두 개를 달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은 아이가 어리잖아. 아이가 어리니까 지금은 하나의 공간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나중에 요건 이제 옷장, 옷장인데 삼천육백사십에 옷장이고, 그래서 침대랑 책상, 침대랑 책상, 이게 옷장. 나중엔 벽을 치겠죠. 그럼 문도 다는 거죠. 그런 구조를 미리 만든 거고, 문 열고 나가면 요게 테라스, 요 테라스고 요게 스튜디오 같은 이런 다락 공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부 사진을 보면 요거 이렇게 돼 있죠. 뻥 뚫렸죠. 아까 그, 그 벽인 거예요. 아까 그 벽. 그러니까 길에서 이렇게 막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이 안 보이는 거죠. 일로 들어오면 여기에 지붕이 있는 포치 겸 포치인 거죠. 포치가 이제 요 면이 다 포치인 거죠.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또 여기 조경 공간이 있는데 햇볕도 안 드는데 좀 들까요? 어쨌든 그래서 아무, 아무것도 안 심은 거죠. 그래서 보시면 안에 들어오면 이런 구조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주방, 주방이 있고 이게 육백 각이잖아요. 육백 각이고 뒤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그냥 장동, 장정도의 역할을 하는 거고, 문 열고 들어가면 세탁실, 화장실, 일로 들어가면 다용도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관부터 다용도실, 주방, 세탁실, 화장실까지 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디귿자 중정이 있는 거고, 복도를 통해서 안방을 가는 거죠. 여기 화장실 세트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층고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생각보다 일본 주택치고는 층고가 더 높고 공간이 넓은 그런 집입니다.
그래서 근데 땅이 이제 생각보다 조금 긴 땅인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고, 이런 이제 지붕에 있는 공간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하이로 주택. 제가 지은 겁니다. 그냥 하이로 주택 제 맘입니다. 요게 이제 그거죠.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육백, 육백인데 그럼 천팔백이십에 육백, 육백 공간을 띄면 사실은 이게 주방이 이게 튀어나와야 돼. 튀어나와야 돼. 그래서 일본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앞에는 천팔백, 그러니까 천팔백이십에 육백에 육백이 돼야 싱크볼과 이게 후드 요 사이즈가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뒤는 삼백짜리 그냥 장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다용도실도 보면 요 벽은 그냥 선반인 거죠. 삼백짜리 선반이고 반대편이 냉장고와 뭐 김치 냉장고 두 개를 놓든지 아니면 보조 주방을 만들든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요거는 뭐 붙인 겁니다. 타일을 여기다 붙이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티비는 어떻게 한다? 당겨서 본다. <laughs> 티비가 작으니까. 그리고 소파 뒤로 다닌다. 우리는 항상 소파라는 소파라는 요 공간, 소파라는 요 가구에 배면을 볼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는 소파 뒤에 배면을 보는 배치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니면서 뭐 소파 배, 배면을 보는 거죠. 우리는 익숙하진 않죠. 왜냐하면 벽에 딱 붙여서 그렇게 활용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 이게 점점점 넓어지니까 이 거리가 넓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티비가 점점 커지는 거죠. 티비가 클 필요 없다. 어떻게 한다? 소파를 땡겨라. 소파를 <laughs> 땡겨라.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안방. 안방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안방이고, 아까 여기 올라가면 요 계단을 올라가죠. 그럼 계단실이고, 일로 나가면 테라스고, 여기가 이 층 아이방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십삼 평에 일 층에 거실 주방 안방 하나, 이 층에 아이방 두 개만 딱 있는 거죠. 그리고 특이한 게 요걸 연결시켜서 그냥 다락을 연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그걸 우리 굳이 이제 재밌게 하려고 요 공간을 만드셨더라고. 이렇게 요 공간을 만든 거죠. 근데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기 그냥 다락을, 여기 다락이 그 화장실 위에 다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그냥 실내에서 쓰는 다락으로 했으면 어떨까 싶어요. 이거 불편하거든요. 아무래도 외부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잖아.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요, 여기 제가 있잖아요. 육백, 요거는 삼백, 이백, 아니면 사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기본인 거죠. 일로 가면 세탁실, 일로 들어가면 그 세면대, 더 가면 요 목욕탕, 목욕탕이니. 그러니까 이게 현관에서 열고 열고 신발장, 이거 창고 겸 신발장이죠. 드레스룸, 외투도 겁니다. 그래서 다용도실로 들어와서 주방으로 갔다가 세탁실로 갔다가 세면대, 여기에 목욕탕. 그 다음에 여기를 돌아오면 따로, 따로 변기만 있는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기본적인 물 쓰는 공간이 다 있는 거예요. 이 층에 어떻게 한다? 물 쓰는 공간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설비를 여기다 다 모으는 거죠. 그리고 이 층은 아예 설비 공사가 없다. 없다. 그게 장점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층에 또 화장실을 만들어요. 설비 공간이 그 배관이라는 것도 또 올라가야 돼서. 그러니까 공사비가 더 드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일 층에 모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층은 그냥 아니면 이제 정 아이가 어리다 그러면 이 층에 보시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변기만 있는 화장실 하나 설치하고 맙니다. 여기 그래서 방수를 하지도 않고 그렇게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급하게 내려와서 볼일 보기보다는 그냥 변기만 있는 화장실 하나 놓습니다. 근데 이 집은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일 층이 일곱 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죠. 올라가는 계단에 이게 생각보다 좁아요. 왜? 천팔백이십에 양쪽이 벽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일본은 가운데도 벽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게 뚫렸잖아요. 그게 아니라 벽을 만들어서 올라가서 요, 요 핸드레일을 달죠. 요게 이제 그 뭐, 그래서 아까 그 주방에 있는 가구에도 붙였듯이 여기도 가구를 붙이고, 이 기본적으로 플라스틱 통이야. 플라스틱 통에 타일을 붙일 거냐 안 붙일 거냐의 선택이 문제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완전히 다 플라스틱 통입니다. 통. 나오면 세면대가 바깥에 있는 거죠. 세면대가 바깥에 있고 이 층에 올라오죠. 이 층에 올라오면 여기 이제, 이제 그 아이 방인데 제가 요 설명을 한 거죠. 나중에 여기 벽을 세울 수 있다. 근데 지금은 아이가 어리니까 벽이 없지만 벽을 세워서 창이 이렇게 저쪽과 이쪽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 이제 문이 이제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리 이 공간을 만들어 놓고 침대, 책상, 저 클로젯이죠. 클로젯. 드레스 아니 그러니까 붙박이 장보다는 클로젯이 더 낫습니다. 문을 열면 복만 있고 선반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많은 창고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클로젯이죠. 그래서 이게 육백은 아니고 한 뭐 팔백이냐 구백이냐 이렇게 깊죠. 그러니까 그 창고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일본 하이로우지 하이로 하이로 제 맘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묻지 마세요. 디자인 일 점 사. 아예 그냥 외단 뭐 마감재로 그냥 다 징크로 그냥 통일시킨 거죠. 그다음 편리성은 일 점 사. 일 층은 안방과 거실 주방, 그 다음에 이 층에 아이방 두 개. 나름대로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그걸 한 겁니다. 이 층은 이십육 평, 이십육 평이니까 꽤 큰 공간을 할애했잖아요. 근데 올라가서는 딱 방 두 개, 일곱 평만 주어진 거죠. 그래서 편리성 일 점 사, 가성비는 일 점 삼.
제가 기주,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귿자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왜냐면 외피 면적이 넓어지잖아. 뭐 나름대로는 이 여기서 뭔가 프라이빗한, 왜냐면 지금 창들이 다 작잖아요. 요 공, 요 삼면만 창이 크죠. 이렇게 창이 큽니다. 왜? 어차피 나만 보니까 여기에 뭔가 큰 창들을 배치한 거죠. 그래서 뭐, 뭐 이런 느낌의 이제 구조가 이제 나오는 건데, 저는 어찌됐든 외피 면적이 넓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에너지 효율 뭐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지죠. 그래서 오늘의 일본 하이로집 음, 재밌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 포치라는 그게 아예 그냥 벽을 세워서 아예 안 보이게 할 거냐, 뭐 그런 나름대로 재미, 재밌는 구조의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